아스테룸에서 다섯 건의 음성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. 확인하시려면 번호를 눌러주세요.
일 번 예준,
이 번 노아,
삼 번 밤비,
사 번 은호, 오 번 하민.
플리, 저 봉구예요. 역시 플리라면 이 번호를 찾아낼 줄 알았어요. 이 주년 생일 파티를 와줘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기쁠 때나 힘들 때나 곁에서 응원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. 파티는 어땠어요? 플리를 위한 케이크를 만들면서 우리가 함께하던 순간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. 저는 플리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거라고 믿어요. 저에게 플리는 정말 큰 힘이에요. 저희 플레이브도 플리의 큰 힘이 될게요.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더 멋진 추억 만들어가요. 사랑해요.
비밀 메시지를 들으시려면 플레이브의 데뷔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의 이 주년 축하합니다. 우!